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삼 년 전 어느 주택가에서 일어난 사건이야.
정말?
한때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실종 사건이었지. 주인공은 어느 때와 다름없이 핸드폰을 하고 티비를 보고 인터넷 게임을 했어. 그런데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진 거야.
그런데 아니, 누가 언제?
그것은 바로
바로?
그것은 바로 가성비, 가성비, 가성비.
어.
아직도 가성비 생각하지 않고 줄 돈 다 주고 그러고 쓰시나요? 스카이 에이치씨엔은 이 인 기준 방송, 인터넷, 모바일 요금 다 합쳐도 오만 사천팔백 원. 하지만 통신 삼 사 평균 금액은 월 십만 이천이백오십 원, 무려 약 오만 원 차이가 나는데 왜 안 쓰시나요? 와, 이 인 기준 한 달에 오만 원이면 일 년이면 육십만 원, 삼 년이면 백팔십만 원. 아메리카노를 무려 사백오십 잔, 치킨 칠십오 마리, 피자가 육십 판을 먹을 수 있는 돈인데요. 무려 사십육 퍼센트의 절감 효과.
이제 가성비를 따져야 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.
가성비를 넘어 스카이 에이치씨엔 하세요.
가성비로 하세요.
가성비를 넘어 갓성비로 스카이 에이치씨엔 하세요.